끈적끈적 힘들다 가성비 제습기 추천 탑삼. 한경희 이지라이프 제습기 이십 리터 HE 디 칠이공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강력한 제습 성능을 높이 평가하며 하루 최대 이십 리터의 제습이 가능해 장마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전합니다. 대용량 사 점 오 리터 물통 덕분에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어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바퀴가 있어 이동이 용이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소음 수준은 일반적인 제습기와 비슷하지만 수면 모드 기능 덕분에 밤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습도 조절 기능과 의류 건조 모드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성이 높은 제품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어 장마철이나 습한 날씨에 특히 추천할 만한 제습기입니다. LG전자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 이십 리터 디큐이 공삼 페카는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제습 능력과 에너지 효율성 덕분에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 리터의 대용량 물통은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디자인 역시 호평을 받고 있으며 카밍 베이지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동이 용이한 바퀴와 손잡이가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곳으로 쉽게 옮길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저소음 모드 기능 덕분에 잠자는 동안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히며 자동 건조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위생관리에 유리합니다. 앱 변동 기능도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제습을 조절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반응입니다. 총평하자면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모두를 갖춘 훌륭한 제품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추천받고 있습니다. 위닉스 뽀송 제습기 십육 리터 디엔투이 일육공 케이더블유케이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하루에 십육 리터의 제습량을 자랑해 습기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해줍니다. 이동이 편리한 바퀴와 손잡이 덕분에 방마다 쉽게 옮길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물통이 투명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물 차는 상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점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제습 성능은 강력하여 사용 후 곰팡이나 불쾌한 냄새가 사라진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다만 소음은 다소 큰 편이라는 의견도 존재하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이 점을 감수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위닉스 뽀송 제습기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훌륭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